주말에 올려드리는 미주놀의 테시간 영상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미주놀의 커피 후원해주시는 한 달에 5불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커피 후원은 아무런 멤버십의 영상을 볼 수 없는데 왜 이렇게 커피 후원자들이 많이 늘어날까? 그래서 곰곰이 저희가 스태프회의에서 생각해 보니까 대부분 이 테슬라 영상, 테시간 영상을 보고 어떠한 것을 바라지 않고 그냥 미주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해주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근데 저는 이왕이면 그냥 우주여행 멤버십으로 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이버 트럭이 미치는 영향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사진에 보시다시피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요. 사이버 트럭을 사게 되면 이런 캠핑카 중심으로 사이버 트럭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미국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캠핑카의 이 문화가 되게 강하거든요. 근데 벌써 캠핑카 전문 업체에서 사이버 트럭을 이런 식으로 구입하시게 되면 캠핑하는 이런 패키지 상품들이 본물처럼 이렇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많은 분들이 아 뭐야 저렇게 스테인리스 강으로 하면은 그 햇빛 눈 비치고 어쩌고 저쩌고 할 텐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wrapping할 수 있는, 사이버 트럭을 블랙으로 wrapping할 수도 있고 화이트로도 할 수 있고 이런 컨셉을 준 거예요. 제가 저희 미주놀에서 예전에 보여드렸던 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사이버 트럭을 경찰차화 만든. 근데 저는 이게 곧 이제 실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면 이미 테슬라 모델 Y, X의 폴리스 카들이 미국 전역에서 굉장히 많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테슬라 주주분들, 테슬라 소유주분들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순간 가속력이 굉장히 세요. 제가 지난번에는 퍼라리라고 잘못 말했는데 이번에 사이버 트럭 이벤트 데이에서 사이버 트럭하고 포르쉐하고 이 경주하는 거 보면 순간 처음 스타트해서 치고 나가는 힘을 당할 수가 없거든요. 일반 테슬라 모델도 그런데 사이버 트럭은 정말 강합니다. 그러니까는 관공서용 차량, 특별히 경찰차에는 최적화된 모델이죠. 근데 여러분, 테슬라의 경찰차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냐면 미국 전역에 폴리스 카가 사이버 트럭의 모습으로 굴러다닌다고 해보십시오. 지금 미국의 폴리스 카의 대부분은 포드의 F150 트럭이고 포드의 그 폴리스 카가 제일 많고 가끔 이제 GM 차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바뀔 날도 얼마 안 남았다 생각이 듭니다. 당장 사이버 트럭을 한 대 팔고 두 대 팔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이버 트럭을 통한 테슬라 기업의 name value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는 것, 이거만큼 좋은 결과가 또 있을까요? 자, 여기까지는 좋은 소식이고, 또 하나는 조금은 걱정해야 되는, 조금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여러분 이미 느끼셨겠지만 미주놀의 테슬라 오픈 영상은 테슬라의 긍정적이고 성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테슬라 저희 미주놀의 테시간 영상의 멤버십 영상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또 테슬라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을 제가 드리고 있거든요. 자, 광고하면 또 안 되니까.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지금 어떠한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냐면 오늘 썸네일 보셨죠, 여러분? 썸네일. 저 일론 머스크 옆에 있는 저 친구가 누구냐면 테슬라의 CFO예요. 이름은 베이하브 테네자. 아, 약간 인도계 쪽 친구라서. 자, 이 친구가 지금 테슬라 주식을 4,000주 매도했습니다. 한 250불 계산하면 한 100만 불어치 지금 팔았거든요. 요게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친구가 테니자 이 친구가 지금 미국의 대표적인 CFO거든요. 11월 29일에 자, 이 인사이더가 회사 주식 4,000주를 매각했습니다. 2019년 3월부터 직책을 맡았고요. CFO라는 직책. 수년 동안 테슬라에서 근무하면서 급속한 성장 단계에서의 회사의 재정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별히 CFO니까 회사의 재무 운영, 회계, 재무 보고 감독 등을 총괄하는 직책을 맡았거든요. 전기차 산업의 선두주자로서 다양한 전기자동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태양광 제품 등을 생산하고 있는 테슬라 가운데 핵심 인사이더 중에 하나죠. 자, 그렇다면 자, 이 CFO가 이 최근 매도가 테슬라의 전체적인 내부자 매도 패턴과 어떠한 연결이 있는가 보면은 지금 보고 계시죠. 지난 1년 동안 이 테니자가 총 41,592주를 매도했습니다. 아, 갑자기 열이 확 받네. 1년 동안 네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꼭 팔았어야 되느냐? <laughs> 이렇게 해바라기. 팔기만 하고 사지는 않았어요. 이것 봐라. 자, 이런 추세가 테슬라의 전체 내부자 거래 내역과 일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동일한 기간 동안 41건의 인사이더들의 판매가 있었고요. 그들의 또 인사이더들 구매는 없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요게 인사이더들의 지금 buy, 인사이더들의 셀인데 녹색이 내부자들이 사는 거고 빨간색이 파는 건데 다 온통 다 뭐죠? 다 빨갛죠. 예. 그래서 이번에 이 친구가 판 거를 보면서 다시금 이 친구를 시작으로 테슬라의 내부자들의 주식 매도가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시장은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별 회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말단 직원이 팔거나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겠죠. 오케이, 요거 딱 보시게 되면, 자, 이 친구가 회사 주식을 팔 때의 모습을 보면은 매각 당시 테슬라의 평균 주가 수익률이 76.79%로 업계 평균인 17%보다는 높았지만 회사의 역사적 평균 주가 수익률보다는 낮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가치 평가가 다른 업체에 비해서 굉장히 높지만 회사 자체로는 전례 없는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거든요. 자, 이 내부 추정치의 GF value 여기를 좀 보시게 되면은 과거 거래 대비 조정 계수를 고려하는 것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지금 과거 수익 성장 및 미래 비즈니스의 성과 예측, 가격 대비 GF 가치 비율이 0.55인 테슬라는 이 측정 기준에 따라서 상당히 저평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 테슬라가 밑으로. 그러니까 요런 분석표가 참 중요한 게 뭐냐면 테슬라 고유의 성장성을 무시한 가운데 그냥 테슬라 뭐 PER가 너무 높다라든지 valuation 너무 높다라고 판단하는 게 테슬라와 같은 대표적인 성장주가 갖고 있는 기업의 가치를 잘못 평가하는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테슬라의 성장성을 고려한 이러한 이 상승 흐름, 지금 전기차 마켓에서 테슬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기차 마켓에서 선두주자고 이 전기차 마켓이라는 파이가 점점점 커지면서 지금 테슬라가 전반적으로 전 세계에 지금 차지하는 비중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낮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저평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영상의 핵심은 핵심 인사이더 테슬라의 CFO가 주식을 팔기 시작했다. 여러분, 테슬라 투자하는 데 있어서 꼭 참고 자료로 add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변함없이 많은 우주여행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는데요. 계속해서 본격적으로 12월 한 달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어떻게 준비하고 나갈 것인가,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가, 오늘 one point lesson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또 멤버십 영상으로 바로 또 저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